자, 1309번 보자. 1309번. 자, 요거는 해설지에 보면은 풀이가 두 개가 있는데 아래에 보면은 다른 풀이라고 하는 거를 하면은 손쉽게 구할 수 있어. 자, 일단 절대값의 x-an 그 다음에 an 플러스 1. 자, 이렇게 돼 있어. 그리고 절대값이잖아요. 절대값. 절대값은 양수 아니면 0입니다. 양수 아니면 0. 그럴 때에는 제곱을 하더라도 부등호가 안 바뀐다는 걸 우리 고등학교 1학년 명제에서 배웠어. 그래서 제곱을 할 때 이거 절대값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절대값 a라고 하는 거는 풀마 a잖아, 그지? 근데 그거를 제곱을 하게 되면 풀마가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절대값 소멸하고 그냥 a제곱 하는 거랑 똑같아. 그래서 이걸 제곱을 하게 되면 그냥 x-an의 제곱이 되고 부등호 안 바뀌고 양수일 때만 안 바뀌어. 양수일 때만. 둘 다 양수일 때만 아니면 0 이상일 때는 안 바뀝니다. 음수는 바뀌어. 조심해. 음수는 안 돼. 자, 이렇게 제곱. 그러면 왼쪽으로 이제 뭐 전개해서 넘어가면 되겠죠. x제곱은 없어질 거고, 그지? 그럼 넘어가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2로 묶여서 an 더하기 1 마이너스 an의 x 이렇게 되고, 이쪽으로 쑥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an 더하기 1의 제곱 마이너스 an의 제곱 이렇게 돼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어요. 뭘 알고 있냐면 an이 저기 나와 있어. An이 어떻게 나왔냐면 공차가 3이야. 그러면 3n에다가 첫째 항이 1이니까 마이너스 2 하면은 첫째 항 이렇게 구하는 건 다들 어느 정도 훈련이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an 더하기 1은 뭐야? an 더하기 1은 이거보다 하나 더 많은 거니까 n 대신에 n 더하기 1을 집어 넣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거 정리하게 되면 뭐가 되는 거야? 3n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해? 이거 두 개를 아래에서 위를 빼게 되면 an 더하기 1 빼기 an 이라고 하는 녀석은 하나 다음 거니까 당연히 3 이렇게 나오는 거지. 공차. 그래서 요것만 이용하더라도 게임이 끝나요. 요것만 이용하더라도. 알겠지? 어떻게 게임이 끝나냐면 이거를 오른쪽을 인수분해를 좀 할 거야. 인수분해를 좀 하고 문제를 들여다볼 건데 2에다가 이게 an 더하기 1 마이너스 an 요거 인수분해 하면 n 더하기 1 마이너스 an, an 더하기 1 플러스 an인데 얘가 둘이 뺀 게 3이잖아요. 3이라는 건 양수야. 얘는 양수잖아, 양수. 양수면은 약분을 해도 부등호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럼 이거 2로 나누게 되면 x가 나오잖아. 그러므로 x는 2분의 an 더하기 1 더하기 an이라는 게 되는 거고, 문제를 잘 읽어보면 이 부등식을 만족을 하는 x의 최소값을 bn이라고 두기로 했어. 얘가 최소값이잖아요, 얘가. 그러니까 얘가 바로 누구인 거야? bn 이렇게 되는 거고, 하나 더 이야기하면 이 bn을 구할 수가 있죠. 왜? 여기 an, an 더하기 1 우리 구해놨잖아. 여기 얘네 둘 더하면서 2로 나누면 bn이 나온다 이거야. 그럼 그러니까 더하고 2로 나누면 어떻게 돼? 더하면 이게 6n-1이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 3n-2분의 1이라는 게 나오죠. 이게 이제 또 bn이 되는 거야. 그래서 bn의 정보가 두 개가 나오더라. 그 다음 이제 기역 들어가 보자. 기역. 기역 보면 어떻게 돼 있어? B1. B1은 A들 원하니까 여기다 1 넣으면 2분의 A2 플러스 A1 이렇게 대입하면 기역은 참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참. 그 다음에 여기 뭐 BN 아예 그냥 구했는데 뭐, 그죠? 그러면은 BN이라고 하는 건 공차가 2분의 3이냐? 공차는 뭐야? 이거 n에 대한 1차식은 등차 수열인데 n의 계수가 공차죠. BN 공차는 3이에요. 그러니까 저 말은 거짓말이지. 그 다음 마지막 디귿. 자, 디귿 들어가면 이거 뭐 160인지 확인하는 건 여러분이 하세요. 집어넣고. 알았지? 확인해보면은 이거 뭐 정답이 뭐가 나오나? 3번이 정답이라고 하니까 디귿은 참인가 보죠? 예. 알겠지? 요거 계산은 여러분이 하십시오. 정리.